뜨거운 햇볕 아래 물가에서 한가로운 한때를 보내고 있는 도요새 한 마리. 가만 보니 독특한 버릇이 하나 있군요. 엉덩이를 들썩들썩 또 들썩들썩. 장난기 가득한 7살 배기가 까불듯 깝작대는 이 버릇 때문에 이 녀석의 이름은 다름 아닌 깝작도요입니다. 깝작도요는 전국의 하천에서 번식하는 여름철새입니다. 창원 주남저수지나 창녕 우포늪에서도 만날 수 있는데요. 가끔 우포늪 등 남쪽 지방에서 월동을 하기도 하죠. 다른 종류의 도요새에 비해 외모에 큰 특징이 없는 깝작도요는 등이 어두운 회갈색 깃털로 덮여 있고 바깥꼬리와 배는 흰색입니다. 등과 날개 덮깃의 깃 가장자리에 흑갈색 띠가 있고 목과 윗가슴에는 갈색 줄무늬가 있는데 여름에는 좀 더 짙어지죠. 꼬리는 조금 긴 편인데 단연 눈에 띄는 것은 바로 머리와 꼬리를 까딱이는 이 행동입니다.
깝작도요는 우리나라 나그네 새이기도 하고 여름 철새입니다. 보통 이제 우리나라 습지에서 번식을 하고 주로 이게 강이나 하천에서 많이 발견되는데 개체수는 그리 많지 않고 주로 한두 마리씩 이게 단독 생활을 많이 하는데 대여섯 마리씩 확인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게 보통 덩치는 그렇게 크지 않고 이게 지속적으로 엉덩이를 이게 이제 꽁지를 이게 움직여서 이게 그 습관 때문에 이름이 이제 깝작도요라는 이름이 붙었습니다.
쉴 새 없이 들썩이던 엉덩이가 먹이를 잡는 순간에는 얌전해졌네요. 먹이를 잡겠다는 집념이 대단하죠. 아주 집중한 덕분에 오늘 수확은 꽤 괜찮아 보이는군요.
우측 동물을 잡아먹는데 이제 보면은 이게 좀 갑자기 이게 이제 물고기 같은 것도 나타났을 때는 이제 이게 좀 당황하는 경우도 있고 좀 황당하게 하는 그런 연출을 하기도 하는데 주로 큰 물고기는 잡아먹지 못하고 작은 그 곤충류들은 수소곤충들을 잡아먹습니다.
깝작도요는 하천 주변에서 소규모로 무리 생활을 하며 주로 물에 사는 곤충을 잡아먹고 삽니다.
번식기는 4월에서 7월이고 한 번에 3개에서 4개의 알을 낳습니다. 무덥고 눅눅해 웃을 일 하나 없는 여름날. 엉덩이 춤추는 요 녀석의 재롱을 보며 한번 웃어보시는 건 어때요? 깝작도요입니다.